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단양강 잔도길 왔어요. 아, 여기 지난번에 한번 저 잔도는 한번 돌았습니다만 맞은편으로 오늘은 와봤습니다. 왔는데 여기가 어, 단양강 자체가 경관이 아주 좋으네요.
전체를 다 보여드리세요.
제가 여기서 대충 어, 우선 보여드릴 테니까 잘 감상하시고 어, 좋아요, 구독 좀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잔도길을 천천히 이쪽으로 이동을 해 볼게요. 자, 아, 다리 저 참 아름답지요?
네, 다리가 모양.
어, 다리 모양이 정말 아름다워요. 자, 우리가 오늘 운동을 한번 해 보입시다.
음.
아, 좋아. 아침이라서 아유 기분이 상쾌하고, 어, 그지요?
아, 아니 공기도 맑고 좋네요. 예. 아, 운동.
아, 이 반대 방향에 잔도길이 이, 아, 이게 여기는
아, 운동하기 참 좋으네.
반대 방향 쪽에는 참 좋으네. 이쪽도 잔도인가?
아, 여기서 한번 쭉 보세요, 천천히.
어.
그래서 아, 이 산 모양이 기가 막힌 저쪽에.
아, 여기 선착장이 있어가지고, 아, 선착장에 여기서 배를 타고 가는 건가 봐.
저 산 굴곡 좀 보세요.
예, 그죠?
저런 거.
야, 밑에 보트가 많이 있네.
아, 이게 다 덮어놨네, 보트를.
야, 저, 저 산 아름답죠? 저 뾰족하게.
저기 소백산이래. 저기 빼쪽한 게.
아, 그게요?
예, 연화봉이래, 연화봉.
아, 연화봉.
아마 그쪽에 천문, 천문대도 있고 그러나 봐요.
어, 아, 저쪽 이제 천문대가, 어, 천문대는 여기 있어요, 저기.
음, 야, 어디요?
이쪽 편에.
어, 아, 이쪽 편에.
예, 그게,
어, 저기는 소백산이래. 빼쪽하네.
아유, 정말 아름다워.
음, 여보세요.
잔도가,
저 암벽을 뚫고, 저 잔도를,
저 잔도 좀 봐요. 아, 기가 막혀. 잔도를 보여드릴게요.
저 산, 저, 저거 보세요. 저기, 저쪽에.
그러니까,
바위를, 바위가 멋있네요.
아, 봐요. 환상이야.
음.
맞아. 야, 잔도길이 여기서 보니까 정말 아름답네. 자, 가시죠. 어, 둘레길. 맞은편 이제 둘레길로 천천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야, 잔도를 보면서 아니, 저 위에 저게, 저게 뭐지요?
저기 만천 스카이라인 라우트인가?
아, 음, 아, 나온, 아, 스카이 라운지.
만천하, 아, 만천하 스카이라우, 만천하 스카라 타워, 스칼라 타워인가 뭐 그래. 스카일라 타워.
아, 저 사람 있다. 저거 봐.
음.
어, 서가지고, 그죠?
우리 먼저 저기 갔다 와서, 예, 올렸어요, 영상.
어, 먼저 저 갔다 왔지요. 사람들 많네요.
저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보시면 되죠.
어. 자, 이리로 가봅시다.
만천하 스카이 타워. 아유, 말이 안 돼. 맞아요.
아, 야, 저기, 잔도 기가 막히네.
만천하 스카이 타워.
어?
야, 세상에 이게 바위가 난 멋있네, 저기.
어. 야,
아, 다리도 디자인 기가 막히네.
어. 예, 아, 다리 디자인도 그렇고, 어. 여기서 이, 이
저 다리가 두 개인데 하나는 철, 저거 철교죠.
어.
하나 기차길 아니에요?
음, 아, 기찻길 맞아요.
예.
기찻길이고, 하나는 기찻길이고, 하나는 차가 다니는 길이고.
예, 하나는 예, 차도로고.
예. 야, 이거 둘레길 정말 잘 해놨다.
아, 좋네.
어.
비가 와도 요 위에가 이렇게 막혀서 경관은 글쎄요.
예.
조금 뭐 좀 저거 할 수 있어서
아니, 아니요. 경관도 매우 좋아요.
비 오고 눈 오고 바람 불고 어, 좋으네요.
어. 어. 오, 이거 잘 돼 있어. 그리고 잔도가 한눈에 쫙 비치는 게 너무 좋아. 아름다워.
어, 여름철에 갑자기 비 와도 비 맞을 일이 없고 참 좋으네요.
어. 아, 이거 멋있어.
음,
음.
여기서 또 멋있네.
아, 정말 멋있어요. 좋지요?
네, 나 여기 좋아요.
야, 산이 정말 아름다워.
이거 둘레길, 아니 둘레길 이렇게 지붕,
저기 한번 볼래요? 저기 강 건너.
이렇게 지붕 해놓은 데가 많지 않잖아.
어, 강 건너가. 야, 정말 좋아. 저, 저 봐요. 야, 멋져, 멋져. 저기까지. 그죠?
네, 아,
야, 이게 단양강이에요, 단양강. 이게 단양강이 제가 한강이지요.
한강이지요, 여기가.
한강하고 연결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야, 그 잔도가 쫙 이어졌어. 야, 멋있다.
이야, 여기서 보니까 깎아지긴 절벽에 돌에다가 설치를 했네요.
어, 어.
아,
어. 야, 잔도 정말 아름답게 잘 돼 있어.
음.
어. 아,
이게 지붕을 해놓으니까요.
어,
겨울에 바람이 불고 그래도 확실히 덜 추워요.
어. 아이, 덜 춥지요.
예, 좋더라고요.
어, 춥기도 덜하고, 좋아요.
예. 그리고 낮에 여름에 이렇게 다녀도 햇빛도 좀 덜 쐬고 좋아요.
어. 예, 맞아요.
예, 여름으로 참 잘 해놨어요.
야, 잔도 정말 기가 막히게 만들어놔서.
예. 이렇게 위에 지붕 해놓은 잔도는 더 물어요.
예, 맞아요.
예.
아, 지붕을 싹 다 해놔가지고 저 잔도가 아주 아름다워.
이 앞에 지붕. 응.
어. 야, 야, 물 좀 봐.
음.
물 저 밑으로 어떻게 저렇게 만들어 놨을까?
와, 마음이 차분해지는 게,
어. 저 이제 단양강, 단양강?
예, 단양강, 예, 단양강이죠, 여기가.
한강? 아, 아, 단양강.
어쨌든 간에 단양이니까.
잔도를 어떻게 저렇게 참 절벽에다가 물이 많이 빠졌죠?
네. 어, 그러네요. 저기까지 물이 있었는데.
어, 물이 위에까지 찼는데 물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음,
어, 저 자국이 딱 있네.
네.
야, 야, 산, 저, 먼 산 정말, 아, 어, 아름답지요.
먼산 저기 소백산이래요. 네. 야, 저 능선 좀 보세요.
아, 장난이 아니야.
음.
아, 야, 저 뾰족한 산은 저게 도대체가,
그러니까요.
어.
소백산 연화, 연화봉이래, 연화봉.
아, 그래요?
예. 이름이 연화봉.
예.
예쁘네, 연화봉.
나는 저기, 저, 저 위에, 저 위에서 내려다 보면 잔도는 안 보이겠네?
예. 산도는 안 보이죠. 바로 밑에라.
아, 그죠?
저기 만천하 스카이타워.
아, 만천하 스카이타워.
네.
이게,
먼저 우리 저 가서 영상 올려놨잖아요.
어, 올려놨는데, 어, 저기서 내려다 보면은, 어,
예, 그 보시면 돼. 단양 시내가 다 보이죠.
단양 시내는 다 보이겠지만, 여기, 우리 있는 데는 잘 보이겠다.
음.
아, 야, 저, 저게 저 배가 저게 자갈 채취하는 배인가요?
예, 자가 채취하잖아요. 저걸로. 모래, 예, 모래 채취하고, 예, 강바닥, 예, 강바닥 저기 채취해갖고 싣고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아, 저, 어, 강바닥. 야, 어, 야, 여기가 수초가, 여기 위에 있는 게 좀 나무가, 나무가 풀인가? 저 강가에.
음.
어. 야, 음.
이 강가에 다 저거지, 뭐. 밀, 밀려나무지, 뭐.
우리가, 여기 자, 아리어 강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서 좋으네, 여기가.
음.
그래도.
아, 날씨가 뿌얘가지고 선명하게 잘 안 나오네요.
어, 그 선매가 안 나와도 좋다. 음.
아,
여기가 아주 멋져. 왜냐면, 야, 이거 배네? 이게.
네,
어, 배야, 배.
음,
야, 배가, 이, 이, 아니, 뭐, 얕은 데는 못 가겠구만, 이게.
음,
음, 깊이 들어가네, 저게. 그죠?
네. 여기 배가 오늘 서 있네요. 안 움직이네.
어, 배가 안 움직이고. 아, 배가 저렇게 만들었구나. 좀, 저거, 저기 있는 배도 그렇게 만들었네.
음.
아, 밑에가.
그 일반으로 보면 통통배 있잖아요.
그건, 그거는 했다 뒤집어지는 게 아니고, 이거는 가해가, 어.
거기에다가, 예, 거기다가 이제 이게 가위를 이렇게 돌렸네요. 네. 그러니까 안정성 있게 보이네.
아유, 안전하지요, 저거.
예.
이게 여객선인데.
음.
나는 저 강이 참 좋더라. 강이.
어, 기차요. 기차. 어.
어, 기차길에, 기차가요, 기차.
기차.
어. 어. 야, 산 좀 봐라.
아, 날씨가 맑았으면 저게 다 보이는데.
아니야, 좋아, 좋아.
어, 뿌얘가지고.
날씨 안 좋아도 참 좋아. 완전히 그림 같아.
우리나라는 산이 많아가지고.
어. 야, 그림 같으네, 이거 정말.
음.
너무 멋있어. 나는 무엇보다 저 뾰족한 산이 제일 마음에 들어. 어. <laughs>
<laughs>
야, 길이 싹 뻗었네. 뻗었어. 야,
음, 저 산도 보세요.
그러니까. 정말 멋있지요?
예.
어.
아,
야, 저 산이 꼭 그, 뭘 팠나 봐.
예, 그랬어요.
예?
뭐 채취했나 봐요?
어, 채취한 거야, 채취한 거.
어, 흙을 뭐 팠네.
어.
아,
돌, 그, 채취한 거 같아.
어.
아,
야, 이 물을 보면은 잔잔한 물을 보면 참 마음이, 그죠?
예, 맞아요.
차분해지고.
이 물이, 물이 참, 이거, 환하네, 여기가.
예. 음, 이 물 보면은,
어, 이, 이게 왜 물이, 여기가 왜 그러냐면 물이 더러운 게 아니고, 지저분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음, 돌이?
아니요, 이게 석회석이 많아서 그래요, 석회석이.
어, 석회석이 많아서.
석회석 성분이 많아가지고, 아, 그래서 그래요.
음, 좀, 음,
저 타워를 딱 세워놨는데, 저 타워가 뭔지,
뭐를 저건가 봐요. 뭐, 돌을 해갖고 뭐 달려있네요.
저, 아,
뭐, 건져내는 건가?
아, 그런가?
음,
저거 뭐,
어쨌든 뭐 공사하는데 필요한 건가 봐요.
공사하는데 필요한 건지 도대체가 전봇대 같아요, 전봇대.
음, 저게?
전기줄 같지 않아요?
글쎄요. 뭐 모르죠.
글쎄, 도르래가 거기 있는 게 뭔지 모르겠네.
뭐.
어.
아, 물을 보니까 마음이 평화롭네.
야, 저기 참 아름답다. 저게 이 앞에 있는 게 섬이네요, 섬.
차분하네. <laughs> 그러네요.
그죠?
예.
와,
야, 이거 단양강이 멋있네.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 단양강이 저 글로 가는 거예요? 저, 어디야? 청풍? 청풍 쪽으로 흐르는 것 같지 않아요, 이게?
글쎄요.
여기로 가면 옥순봉 그쪽으로 넘어가는 것 같은데,
예, 맞아요. 그 물이랑은 그냥 흘러 흘러 다 합쳐지는 거지요, 뭐.
아니, 아니, 그, 그거하고 이어진 것 같아요. 이게 좀 더 내려가면은 청풍, 청풍하고 이어, 예, 그런 것 같아요.
음, 일로 내려가면은 청풍호죠. 옥수봉 있는데 아닌가?
어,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예. 자, 오늘은 여기서, 단양강 여기서는 끝내고, 옥순봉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가, 가야 되는가.
음,
이 뭐, 옥순봉 쪽으로 가지 말고,
어제는 저기, 저기 산 절경 저기, 어,
저 산에 한번 올라가 봐야 되는데,
예, 저거 한번 찍어.
아무래도, 어, 강은 오늘은 그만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laughs> 아, 여기서 마음을 좀 다스리고
예. 자,
더 좋은 데로 이동.
뭐, 어땠습니까? 단양강 억설 좋지요. 잔도도 보고. 자, 구독도, 구독, 좋아요도 좀 눌러주십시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야 또 다음에 계속 이게 또 제 영상이 뜨니까 다 구경할 수 있어요. 야, 날씨가 황사가 많아가지고 좀 침침합니다. 침침한데 어제보다는 좀 덜한 것 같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보입시다.